자, 오늘은 아침에도 산에 좀 가려다가 이 불면증 때문에 잠을 좀 못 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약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영지버섯과 그리고 잔나비걸상, 그리고 말굽버섯, 그리고 잔나비 불로초, 그리고 벌나무를 다 쪘습니다. 쪄서 요거를 이제 커팅을 할 겁니다. 커팅을 해서 뭐 약을 낼 거예요. 요즘에 이거를 저도 끓여서 좀 먹긴 한데 너무 불편합니다. 지금 끓여서 냉장고에 넣어서 맨날 그 마시기가 좀 되게 불편해서 요거를 건강원에 가서 이제 약을 좀 달일 겁니다. 약을 달여서 예, 요거를 이제 아침 저녁으로 물에 타서도 먹고 그냥도 먹고, 그리고 뭐 간에도 좋고요, 뭐 위에도 좋고, 뭐 고혈압, 당뇨 이런 거에 상당히 좋죠. 다들 아실 겁니다. 지금 이 불로초가 왜 불로초 버섯인지 다들 아실 거고요. 자, 오늘은 이거 천천히 커팅을 해서 건강원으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내는 과정까지 해서 포장, 포장지까지 싹 나오는 과정까지 해서 오늘 영상 담아 볼게요. 자, 영지버섯이죠. 아, 보세요. 아주 코팅된 것처럼 아주 반질반질하죠. 그리고 보관하실 때도 이렇게 스팀으로 찐 다음에 말리셔야 됩니다. 그냥 말리시면 벌레가 이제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가만히 하면 여기 빵꾸가 나겠죠? 그럼 이 벌레가 다 갉아먹어서 다 나중엔 다 썩어 없어집니다. 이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불로초, 잔나비 불로초 버섯도 뭐 이거 덕다리 버섯이라고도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예, 근데 요것도 스팀 처리를 한 다음에 말리셔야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커팅을 하기 위해서 스팀 처리했습니다. 그래야 이게 잘 잘라지거든요. 자, 일단 영지버섯부터 커팅을 해볼까요? 자, 요거 잘 건조시켜 놓은 꽃송이까지 같이 투입하겠습니다. 이게 뭐 솔직히 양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은 그래도 이거 일 킬로그램 예, 정도 말린 거고요. 아, 요거는 이 목이버섯인데 요거는 안 넣을 거고, 이 꽃송이가 면역력이 좋다니까 요거 같이 놓고 한번 다려 볼게요. 자, 어우, 손 많죠? 꽃송이도 넣어야 돼요.
이거 이 소대로 드리나? 사, 사모님 여- 여기다 드리나요?
이거 한 소, 이거 한,
두 솥이니까 반씩 나눠야 돼. 아우, 약성은 좋게 생겼다.
이거 내가 세척한 다음에 말린 다음에 찐 거야.
그렇지, 세척 무조건 세척해야 돼.
근데 여기 말굽이 좋더라고, 이게.
그럼.
말굽이랑 영지도 싱싱 좋잖아.
어, 아우, 좋아, 좋은 거네.
이걸 만들어놓은 게.
야, 무슨 물감 칠해놓은 거 같네.
그러니까 벌나무도 많이 넣으면 안 되겠다. 이런 것도 가지만 제가 채취했고요. 자, 요거 아주 다 세척해서 싹 말려 놓은 거죠. 이렇게 할 거고, 그리고 꽃송이는 일 킬로그램.
야, 이거 찍, 찍어야지.
예, 예, 반씩 넣어요. 반만. 어, 이것도 진하겠다, 참.
지금은 하지 말고 좀.
예.